아, 일단은 그 민주당의 사법개혁안 뭐 잠깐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요거 간단하게 오늘은 뭐 소개 정도만 해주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네.
일단 민주당이 내본 사법개혁안은 다섯 가지로 보실 수 있는데요. 대법관을 증원합니다. 아, 드디어 증원을 해서 열네 명인 대법관을 스물여섯 명으로 늘리고 대법관 추천위원회 구성을 다양화하고 법관의 평가 제도를 조금 수정을 합니다.
음.
그리고 하급심 판결문을 공개를 어, 확대하겠다라는 것과 압수수색 영장의 사전 신문 제도를 도입한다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이게 지금 뭐 논란이 되는 포인트는 어떤 부분이에요?
어, 실제로 가장 논란이 큰 것은 대법관 증원과 관련된 겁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열네 명에서 스물여섯 명으로 하는데 일단 대법관 증원 자체를 대법원에서는 반대하고 있죠.
네.
그리고 국민의힘은 어떻게든 이것을 막아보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고서 이 법관들의 비위 행위까지 옹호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아니
아니 근데 반대 논리가 뭐 좀 타당한지.
아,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여덟 명 이상 증원했을 경우에는 집무실을 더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서초동 땅값을 이야기하면서 일조 사천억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음. 에이, 그거는 혼나지. 혼나지.
국민의힘에서는 조금 타당한 이야기를 하기는 했습니다.
어.
뭐였냐면 어, 한꺼번에 대법관을 이렇게 많이 늘리면 어, 사법의 형평성이 무너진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음. 네.
그러나 저희가 또 그 지점까지 확인을 안 했겠습니까? 음. 지금 법관을 늘리는 게 일 년에 그러니까 일 년을 유예하고 그다음에 사 년간 어, 세 명씩 늘려서요.
음.
정확하게 반반씩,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에서는 어, 일곱 명의 증원을 이루고 그 이후에도 또 남은 어, 명수를 증원한다. 어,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국민의 주장은 씨알도 안 먹히는 소리다라는 걸로 정리하겠습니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굉장히 관심을 많이 끌었던 게 이제 재판 소원 문제였거든요. 어, 대법까지 끝난 사건에 대해서 이 재판 소원을 헌재에다가 물을 수 있는 제도, 사실상 사심제.
음.
요거는 이제 민주당이 당론으로는 채택하지 않고, 어, 그러나 뭐 개인 의원 차원에서는 요건 또 발의하는 쪽으로 가는 거죠.
지도부에서
그렇습니다. 당론으로 발의하려면 내부적으로도 소통이 돼야 되는 것이고 공론화 과정이 꼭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어.
네.
그래서 어, 이런 소통이 더 필요하다라고 한 측면에서 사개특위에서 논의하지 않았고요. 지금은 민주당 지도부, 그러니까 정청래 어, 대표가 대표 발의를 해서 공론화에 박차를 가하겠다라고 개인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아.
네.
네.